우리는 징기스칸.
징기스칸.
와 덥다.
이거 뭐라고요? 비빔국수. 비빔국수! 대박. 완전 맛있겠다. 그럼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한 번 더 갔다 올까? 어쩔까?
안 일어났나?
여기서 소리 지르면 들려요.
소리 지를까? 누구라고 불릴까?
어, 영재야.
어.
연재씨!
근데 문 열려 있어.
연재씨! 나올 때까지 부를까?
<laughs>
연재야! 연재야!
사 일차.
사 일차.
사 일차. Let's go!
Let's go!
선크림 바르는 중.
햇빛이 뜨거워요.
뜨거워요. 잘 발라야 돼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피부에 양보할게요.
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오늘 어디 가요?
내일은 혁명을 이룹니다.
오늘 차강소브라가 가는데.
그랜드 캐니언 갑니다.
차강소브라가 아니야?
소브라 아니야?
소브라 아니야?
소보로, 소보로빵 생각난다.
맛있겠다. 맞아요, 소보로빵이에요.
최고. 역시 꼬리칸이 더 아늑하고 좋네요.
아칸이 아늑하고 좋네요.
아칸은 쾌적해요.
아늑하고 좋네요.
저희는 지금 식당에 왔어요.
식당에 왔습니다.
뭐해? 그냥 인사해. 시작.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세 개밖에 없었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Nice nice. Nice. 저희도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회전해서 걸린 사람이 내일 꼬리칸 일 등.
나 아닌 듯. 나 아님. 맛있겠다. 아따 맛있겠다.
존마탱.
맛꿀맛.
요새, 요새 존마탱이라고 하잖아.
존마탱 하지.
제이엠티.
제이엠티.
사 일차 점심은 피짱.
피자.
맛있게 드세요.
왜, 왜 이렇게 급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디 뿌려줘?
여기. 찍어 먹어.
됐어?
미안, 이거 네가 받아야겠어.
걔를 모양이 똑같아.
오늘의 게르 사 번.
사. 우와, 괜찮은데?
응, 괜찮아.
어, 오늘 구멍 없어?
우와.
어, 구멍 없다.
우와, 오늘, 오늘 괜찮은 게르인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그러면 내가 중간 할게.
나 여기.
그럼 내가 여기.
오, 좀 넓은데?
그니까.
좋다, 쾌적하다.
어, 쾌적하고 좋네. 근데 덥다.
역시 확실히 더워.
이렇게 냅두고요. 저희는 설명을 해볼게요.
네.
자, 이것도 필요해요? 계속?
그거는 각자 한 개씩만 있으면 돼요.
각자
어? 나, 나 없다.
얘는 안 되는 거야.
아, 얘, 아, 얘 안 되는 거지.
너가 들어야지.
아니,
일장이 안 된다며.
아, 내가 드는 거네.
어, 그게 안 되는 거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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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와, 덥다.
근데 저렇게 차가 망가지면 수리가 되나?
근데 좀 망가질만 해.
근데 안 망, 나는 요, 용했어.
어, 안 망가진 게 신기했어.
아, 그래도 정들었는데 벌써 사 일차.
결국 프로그램도 타네.
그러게.
오히려 좋아, 두 개 다 타는 건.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공항도둑입니다.
차강. 안녕하세요. 공항도둑과 함께 차강소브라에 왔습니다.
소브라.
소보로빵.
안녕하세요. 김계란입니다.
어, 김계란이다. 대박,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저 큐더블유이알 사인 좀요.
빡빡이 아저씨.
오, 잘 좋은데.
좋은데, 화분데.
사실 안 보이긴 해.
아자스.
아.
부부 같아.
잘한다.
Look at this. 이게 자연이라고? 내가 만든 거 아니고?
절경.
절경. 너무 예쁘다.
이런 곳이 있다니. 저분은 몽골인이신가 봐요. 와, 멋있다.
산의 지금.
산의 진미. 돼지세요? 그저 먹을 것만 생각한. 우와, 인사해준다, 몽골인이.
와, 샌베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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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씻고 올게요, 바로.
잘가 스타렉스.
저거는 못 찍었어 사진이요.
<laughs> 잘가 오기.
잘가 오기.
고기를 꽂고 있어요.
몽골 사 일차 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아쉬워요.
몽골 여행 추천 안 추천?
완전 추천. 왜 안 와? 한 살이라도 어릴
그럼 단점을 하나만 말하자면?
벌레가 너무.
어, 나 너무 인정. 벌레가 얼마나 많은지 look at it하게 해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 어, 보이시나?
겁나 많으세요.
어, 여기 저기 다 벌레시고요. 저 저기 다 벌레시고요. 자, 여기 바닥에 바닥에 다 벌레세요.
벌레 그냥 사이에서 밥 먹으면.
네, 벌레랑 벌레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겹살이 감사합니다.
와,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최고 최고.
시작하기, 시작하기 전에 짠을 한번 해보자.
짠을
예! 건배 살 사람 없느냐?
제가 하겠습니다.
아하, 한번 해보거라.
너무 어둡다. 칼춤 한번 쳐도 되겠습니까?
아,
오 일차 아침 한번. 음.
근데 테를지에서 울란바토르가 멀나?
와, 기다렸어.
기다렸어. 어, 칠십 킬로미터.
안 먼데?
안 멀어. 근데 차가 막혀.
야, 유영재.
야, 대박임.
너 나한테 감사할 일 생길 거야.
진짜 대박임.
오늘 아침에 디엠이 왔어.
어, 뭐라고?
네 휴대폰 찾았다고.
어, 진짜?
뭐라고?
어디서?
누구한테 왔어?
나한테.
모르는 사람이?
응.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핸드폰 잃어버리신 분 없어요? 안영재라고 주민등록증이 있는 휴대폰을 찾았다고 알립니다.
와, 대박.
한국인 같아.
한국인인가?
알립니다가 뭔가 외국인 같아.
그러니까 나도 알립니다 때문에.
아연이가 영재 진짜 행복한 일 엄청
그니까.
그니까 너 진짜.
너 진짜 나한테 얼마나 얼마나 잘하려고 그래?
난 할 말이 없네 이거. <laughs> 아이, 고맙다.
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 일차 출발.
출발.
고고고.
고고고.
차가 이 차 이름 뭐라 했지?
이 차 이름
하이스 하이스? 하이스로 바뀌었어요.
하이스.
오히려 좋아.
스타렉스 타고 하이스 타고 푸르공에서 사진 찍는 건 저희밖에 없습니다.
인정.
여기는 씨유인데 한국이 아니라 몽골 씨유예요.
몽골이에요.
그래서 저는 몽골 초코우유를 먹어볼게요.
차가워.
차가워?
차가 이거 차가워?
제일 차가울 것 같아.
근데 맛있다.
맛있어?
차가운데
나 차가운 거 괜찮아.
음, 괜찮아.
음.
겁나 촉촉해?
아, 엄청 촉촉하고 짭조름하게 파슬리 올라가 있어.
형 위에 거 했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 간 다 되어 있어. 그리고 잘 데펴졌어.
오빠 그거 오빠 거 맞아? 그게 내 거 같아.
이거 이빨 자국 있다.
난 이빨로 안 물었어 너.
어, 나 이빨 물었어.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내 간접 필수할
아니 무슨 일인데?
간접 뽀뽀할 거.
근데 나는 양념이 더 맛있다.
나도 양념이 더 맛있다.
양념이 맛있어?
응. 식당.
자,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어요.
먹으러 왔습니다.
와.
오 일차 점심. 점심.
오늘 점심 뭔지?
무엇일까요? 빠밤.
빠밤.
빠밤. 맛있겠다.
야미.
우와, 독수리야. 어? 해볼 사람. 우와.
우와. 우와.
나 인상 쓰는 사진밖에 없겠다.
그렇지, 그렇지. 이야, 잘한다.
우리는 징기스칸.
징기스칸.
징징 징기스칸. 그래서 여기 와서 한 것은 사진 찍기와 말도 안 되는 <laughs> 독수리 독수리 얘기해줘야 돼. 독수리, 독수리 얘기해줘야지. 마지막 밤인데 다들 주무실 건가요? 아니요. <laughs> 오늘 마지막 밤인데 주무실 건가요?
아 좀 아니.
아, 아, 나 진짜 나 안 되겠다. 아, 나 진짜, 아, 나 이렇게, 아, 나 이렇게 진짜 유튜브 모르는 사람들이랑은 진짜, 아, 나 진짜 좀, 어, 조금 서운할라 한다, 난 진짜.
조금
마지막 밤인데 주무실 건가요?
아니요.
아, 아, 다들. 뭐. 저거 말하는 거잖아. 여기 내 앞에 있는 거.
어, 거북이 맞네.
거북이잖아.
어떻게 거북인데?
머리.
머리. 머리를 내밀고 있어.
아, 거북이네.
맞지?
아, 거북이네.
거북이잖아.
내가 아는 거북이는 저기 아니야.
네가 아는 거북이 뭔디?
거북이 맞네.
터틀 락이잖아.
언니, 찐이다, 찐이다.
우와, 거북이다. 몽골에만 산다는 그 거북이잖아.
어, 누나 그렇게 웃어요. 그렇게 웃는 게 이뻐요 지금.
얼굴 다 가리고 있는데.
<laughs> 얼굴 다 가렸는데 예뻐요.
예뻐요 이뻐.
어, 이 사람들 내 팔뚝을 다 알아보는데.
저희 지금 말 타러 왔는데 냄새가 생각보다.
말 타러 왔는데 오, smells.
어, 한번 타보겠습니다.
귀여운 말 보여주세요. 짜잔. 여기가 몽골이게요, 스위스게요. 맞춰보세요.
타볼게요. 화이팅.
Hi. Hello. <laughs> 너무 귀여워. 대장님. <laughs> 잠깐만, 우리도 <laughs> 잠깐만요. 어떠시다고요?
팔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근데 너무 재밌다.
또 재밌습니까?
어떠세요?
아, 쉽지 않네요. <laughs>
오빠 잘 찍고 있지?
어, 찍고 있어. 나. 아, 찍고 있었어, 찍고 있었어.
셋, 셋.
아, 찍고 있어, 진짜로. 어. 그, 계속 찍고 있어.
그래, 좀 가까이 찍어봐.
사진 찍어주는 아빠.
그러면 프로공 잘려.
잘리고 싶어.
자, 복수의 시간.
야, 올라가봐.
오.
와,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좋아, 좋아.
프로공 주인 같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 숙소입니다. 게루 게루. 오늘의 게루 마지막 게루.
마지막 게루.
마지막 게루는 넓어.
마지막 게르는 마지막 게르는
넓어. 넓어. 마지막 게르는 넓어. 마지막.
벌레는 많지. 하지만 벌레는 많지.
예.
벌레는 많지. 예.
가자.
안녕하세요. 저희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육 일차.
육 일차. 한국 가기 싫어.
싫어. 싫어. 오늘은 비가 옵니다.
It's rain.
마지막 날에 비가 와서 진짜 다행이다.
맞아요. 저희는 지금 일단 캐시미어를 사러 갈 거고요. 마지막 날도 즐기다 가겠습니다.
질 쇼핑.
즐쇼.
쇼 쇼 쇼 쇼. 우와. 대박이다. 저는 이렇게 살려고요. 스카프, 엄마 거, 아빠 거 니트, 캐시미어 백 퍼센트입니다.
아마니까 백 퍼센트. Flex. 보이게.
나 오늘 돈 벌었다.
나 오늘 돈 벌었다. 한국에서 오백만 원짜리인데 여기서 백만 원에 샀다.
사백 벌었다.
사백 벌었다. 마지막 코스.
마지막
짱큰 마트.
여기서 적당히만 사길 바라며
<laughs> 마지막 기념품.
마지막 기념품 사기.
Let's go.
Let's go. Let's go.
안 돼. 한국으로.
한국으로 let's go. 근데 선물 사니까 빨리 한국 가서 주고 싶다. <laughs> 언니 안녕.
또 올게요.
또 올게요. 또 오세요. 아쉽다.
영재야 잘 먹을게.
영재가 사줘서 더 맛있을 듯.
영재가 사줘서 맛있어?
음. 안영재가 사줘서 정말 맛있어요. 커피 맛 어떠신지?
안영재가 사줘서 너무 맛있어요. 너무 고소해요.
영재야 고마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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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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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어, 연예인 아니에요? 아, 저기도 해야겠다, 저기도. 야, 야, 저 연예인 아니야? 어, 어, 연예인, 어, 연예인이다. 어, 연예인.
언니는 일기를 쓰고 있어요. 몽골 일기. 이거 이거 하는 거 좋은 거 같아. 사람들한테 추천하자.
어, 좋다.
응. 한번 봐봐. 우리 일기 읽는 중.
어, 시끄러워.
다운 받았어.
이거 모자 위에 올리면 딱 그
어? 그러니까.
오, 균형 감각 지린다.
하나 더, 하나 더.
오, 이게 된다고?
안 보여.
오!
잘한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우와, 좀 힙한데?
그러니까 방향적인.
방향적이다.
나 방금, 나 방금 낙타 표정
낙타 표정이다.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안녕 인사해. 오빠 저 대충 찍는 거.
어, 쏘리 쏘리.
와, 진짜 눈치가 귀신이다 진짜.
아니 나도 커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저희 이제 비행기를 탔어요. 한국으로.
교환일기를 꼭 하세요. 비행기에서 보면 눈물이 잘잘 난답니다. 뛰어!
저희는 이제 이 일차를 시작했어요.
삼 일차! 사 일차!
사 일차! 사 일차! Let's go!
사 일차 출발!
출발! 저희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육 일차!
육 일차!
기분이 어때?
좋아요! 기분이 짜자!